진짜 빨리 나가실 거예요.
그럼 몇 초, 얼마나 걸려요, 그거?
시작.
꺼내서.
네.
와, 이게 끝이에요?
네, 이미 되어져 있으니까 평 정도에서도 했었거든요.
<laughs> 3평이요?
네.
3평에서 어떻게 해요?
여기 바로 2층에 원룸에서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 얼마나 들었나요, 창업비가?
그 위에서 했을 때는 한 1,500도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1,500도.
네. 네.
여름이 한 6,000?
네.
아, 비수기엔 3,500.
4, 5시간 정도?
하루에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네.
4시간 정도 일하고 월에 많이 가져갈 때 600까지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일하면은 더 벌겠지만은 아이와의 시간이 더 소중하니까.
알아서. 누구예요, 대표님?
엄마 오늘 일해가지고 조금 늦게 갈 것 같아서 엄마가 일해서 조금 미안해. <laughs> 사랑해.
<laughs>
안녕하세요. 작은 요거트 가게 운영하고 있는 5살 딸아이 엄마입니다.
네.
<laughs>
하하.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
지금 집에서 아이 챙겨주고 매장 상황 보려고.
네. 운영하신 지는 지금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이제 5년 차 됐어요.
5년 차.
네. 이제 여기가 제 가게예요.
아, 여기가 대표님 가게예요?
<laughs> 네.
여기는 어떤 상권인가요?
저희 앞쪽이 약간 메인 먹자골목 상권이고 여기는 좀 골목 상권이긴 하죠.
네. 평수랑 월세가 어떻게 되나요?
저희 한 10평 정도 되고요. 월세는 100만 원 정도.
10평에 100만 원.
네.
여기는 창업 비용이 얼마나 들었나요?
지금 여기 홀매장 같은 경우는 한 3천만 원대?
아, 3천만 원에도 가능한가요?
네. 네. 네.
여기가 오토 매장인가요?
저희는 반오토요.
아, 반오토.
네. 직원들 위주로 거의 돌아가고요.
네. 네.
저희가 관리하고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일하시는 거예요, 지금?
평일 주말에서 한 저는 4, 5시간 정도?
하루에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네.
반오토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직원 수가 총 얼마나 되나요?
네. 지금 비수기에는 한 6명 정도.
아, 비수기랑 성수기가 나뉘어요?
네. 네. 여름 같은데 점점 더워지면 8명 이상도 되죠.
네. 아, 성수기 때는 8명.
네.
주력 상품이 요거트랑 아이스크림인가요?
맞아요. 요거트 쪽에 그릭 요거트랑 아이스크림 위주였고, 요즘에는 이제 아사이볼.
네. 네. 여기 토핑이 좀 많이 있나요?
네, 종류가 많은 편이죠. 과자 위주 있고요.
과자 위주.
네.
그리고 종류가 총 몇 가지예요, 그러면?
과일 위주요. 20개는 넘지 않을까요?
토핑만 20개?
네.
얘는 얼마나 걸리나요?
2분? 안 걸릴 것 같은데요?
2분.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8,000원?
8,000원.
네.
그럼 오픈이랑 마감이 몇 시예요?
평일에는 1시부터 11시 반, 주말은 12시부터 11시 반.
네. 대표님은 그러면 몇 시 출근하신다고요?
평일은 낮에 1시 오픈해가지고 5시 정도까지 일하고, 주말에는 저녁 타임 때 이렇게 나와서 한 번씩 매장 봐주고요.
네. 네. 아.
언제가 성수기 비수기예요? 네.
비수기는 한 11월부터 해서 한 2월?
2월까지?
네, 그 정도고 성수기는 이제 한 5월부터 해가지고 8월, 9월 정도까지도 해요.
아. 운영하신 지가 지금 5년 정도 되셨는데 그럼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나요?
네. 네. 비수기는 한 2,000에서 3,000 정도고요.
네.
성수기는 진짜 뭐 5,000, 6,000까지도 가거든요. 성수기에는 이 정도?
네.
작년 7월이에요. 7월.
7월 여름이 한 6천?
네. 네.
아, 비수기엔 3,500.
네.
이게 2월이죠?
네.
직원들 많이 쓰고 계시는데 그러면 대표님은 월에 어느 정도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한 10%?
10%?
네.
뭐 성수기 때는 600?
네, 맞아요.
비수기 때는 200, 300?
네.
마진이 좀 괜찮은 편인가요?
괜찮죠. 왜냐면은 개인 카페보다 훨씬 나으니까요. 애기랑 같이 보다 보니까 좀 유동적으로 제가 좀 움직일 수 있는 부분도 좋고요.
오토매장 아니면 마진이 어느 정도 되나요?
네. 그럼 한 20%대?
20%?
네. 확실히 확 올라가죠?
고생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전화 한 번만. 평에서 충분한가요?
충분하죠. 예전에는 3평 정도에서도 했었거든요.
3평이요?
네.
3평에서 어떻게 해요?
여기 바로 2층에 원룸에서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 아니, 시작을 2층 원룸 3평에서 했다고요?
네네, 맞아요.
아, 그럼 밖에서 보여요, 대표님?
근데 밖에 2층 바로 위에니까 지금은 네, 다시 또 들어오셔가지고 그 위에서 했을 때는 한 1,500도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어? 거기 가볼 수 있나요? 아, 세입자이세요? 아, 얼마나 들었나요, 창업비가? 네. 네. 1,500도.
네.
아, 그러면 뭐 배달 위주로 하신 거예요?
네, 그때는 배달 위주로만 4개월 만에 좀 투자금 회수가 되면서 이 아이템이 좀 괜찮다, 됐다, 약간 이렇게 생각이 됐거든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점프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그때는 사실 좀 초창기기도 했고 고객들이 자유롭게 이제 커스텀을 한다는 자체가 젊은 층 사이에서 좀 신박했던 것 같아요.
네. 대표님 어디 가세요?
저 지금 집에 잠깐 갔다 오려고요. <laughs> 네.
아, 집이요? 원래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 원래 그냥 직장 다녔었어요.
직장이요?
네.
직장 다니다가 나오게 된 계기가 있나요?
눈치가 보인다 해야 되나? 약간 좀, 네, 막상 퇴사하니까 좀 뭐 해야 되지?
아, 아이 낳고 눈치도 좀 보이고. 네.
약간 좀 막막하기도 하고, 네, 뭐 해먹고 살아야 되지?
아하, 직장은 나왔는데,
약간 이런 생각도 하고, 제가 좀 자유롭게 조금 같이 일이랑 병행하고 싶어가지고 창업을 했어요.
다른 아이템도 많은데 요거트로 고르신 이유가 있나요?
네. 커피숍도 생각 안 한 건 아닌데 객단가도 괜찮고 마진도 괜찮고요.
아, 이렇게 집안일까지 <laughs> 메인으로 하시면은 많이 가져갈 텐데 반오토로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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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일하면은 더 벌겠지만은 아이와의 시간이 더 소중하니까 인건비 많이 투자하는 편이에요.
하시는 거예요, 이제?
네, 또 가야죠.
<laughs> 피크타임이 몇 시예요?
피크타임 이제 7시 때부터 시작돼요.
곧 시작되네요.
네.
손님층이 주로 여성인가요?
네, 20, 30대 여성분들이요.
지금 포장, 배달, 홀 비중이 어떻게 돼요?
배달이 아직도 한 저희 7, 80% 정도.
아, 배달이 압도적이네요.
네.
그러면 좀 작은 매장에서 배달 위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이렇게 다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놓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네, 그래서 픽업대에 놓고
좀 미리 만들어놔도 상관이 없나요? 음식 맛이?
약간 생과일은 좀 그때그때 시간 맞춰가지고 나가는 편이고요.
네. 네. 네.
과자류들이니까.
아, 그러니까 토핑 과자류들은 이렇게 넣어놔도 미리 상관이 없고, 좀 생과일류는 좀 바로바로 해야 되는 거고.
네. 네, 맞아요. 네. 네.
지금 넣는 게 뭐예요?
이게 아사이 베리로 만든 샤베트예요.
네. 네.
지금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요즘 유행하는 아사이라고 해서, 네.
네. 아사히?
요 근래에 이제 다시 만든 메뉴여가지고, 네.
아, 신메뉴예요?
이거는 자몽 다 잘라놓고 두 개에 11,500원이에요.
이 메뉴는 얼마예요? 두 개 11,500원.
네.
요거트가 다이어트에 도움 되나요?
그릭 요거트는 도움이 되죠. 완전히 단백질 덩어리니까.
4시간 정도 일하고 월에 많이 가져갈 때 600까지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오토로 돌리면 가장 좀 중요한 게 뭔가요?
직원 교육이요?
직원 교육.
네.
가격이 얼마예요?
얘가 지금 7,000원이요.
7,000원?
네.
토핑은 뭐 종류별로 다 추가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요 메뉴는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네. 아, 토핑이 정해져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아, 메뉴마다 달라요?
네.
뿌리는 건 뭔가요?
치아씨드예요.
이게 완성인가요?
네.
얘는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한 2분?
2분.
네.
가장 빠른 메뉴가 요거트만 시키는 건가요?
네, 맞아요. 요거트만 단일 품목으로 시키셨을 때 진짜 빨리 나가실 거예요.
네. 그럼 몇 초, 얼마나 걸려요, 그거는?
초를 재볼까요?
아, 그럴까요?
<laughs> 지금 시작이요.
시작이요?
시작.
알겠습니다. 꺼내서.
네.
와, 이게 끝이에요?
네, 이미 되어져 있으니까.
<laughs> 아, 근데 이렇게 요거트만 시키시는 분도 있나요?
네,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얘는 얼마예요? 이렇게만 나가면?
얘는 4,500원.
4,500원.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 해놓고 거기 위에 토핑 올리는 시간만 추가되는 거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두 개 포장하는데 한 30초 정도 걸리네요.
네. 이렇게 하면 끝이죠.
40초 걸렸습니다. 40초.
<laughs>
<laughs>
조금 더 길게 됐네요.
아, 그러니까 미리 준비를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카페랑 비교했을 때 장점이 있나요?
그렇죠. 훨씬 크죠. 왜냐면은 음료를 만드는 그 시간보다 이건 이미 조리가 다 저희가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나가는 시간 자체가 단축되니까요.
네.
객단가도 카페보다 훨씬 높고요.
얼마나 되죠? 객단가가?
저희 10,000원 정도대 돼요.
10,000원?
네. 그러니까 커피 아메리카노 한 세네 잔 뽑을 때 저희는 이제 이렇게 간단한 조리법으로 10,000원 정도 객단가를 할 수가 있으니까. 저희 신호등 세트가 잘 나가요.
네.
신호등 세트?
네.
이름 좀 웃기네요.
말 그대로 색감이 예뻐서 신호등처럼.
네. 아, 그래서 신호등.
네.
얘는 가격이 얼마예요?
얘도 약간 이제 1인분 기준에 7,000원대요. 색감이 지금 신호등 모양 같죠?
왜 안 힘드세요? <laughs>
힘들죠. 안 힘든 일이 어디 있겠어요.
네, 밴드 착용해보니까 어떠세요?
고무가 약간 여기를 잘 잡아준다 그래야 되나?
네.
손목을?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이제 3주 차여서 예.
3주예요? <laughs> 얼마 안 됐네요.
예.
좀 어떠세요? 조리하는데 어려움 없나요?
조리하는데 크게 어려움 없는데 이제 아직은 익숙치 않아가지고
<laughs> 오늘 몇 시까지 근무하세요?
오늘 12시까지 근무.
아, 진짜요?
예.
아니, 마무리.
직원이 한 분 더 오셨네요?
네? 네.
아, <laughs> 인건비만 해도.
<laughs> 저녁에는 직원 2명. 그쵸.
<laughs> 또 알아주고 누구예요,
진짜. 엄마, 하윤아. 하윤아. 엄마 오늘 일해가지고 조금 늦게 갈 것 같아서 내일 유치원 갈 거니까 아빠랑 일찍 자. 엄마가 일해서 조금 미안해. 일찍 들어갈게. <laughs> 사랑해.
<laughs>
알았어. 집에서 봐. 일찍 자. 끊을게.
아이고, 고생해.
고마워.
아, 따님분께서 이렇게 또 화이팅 하라고. <laughs>
애교가 있어요.